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칠 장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십일 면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심에 무리들이 그의 가르치심에 놀라니 이는 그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그들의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또 여러분들 만나서 많이 많이 축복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어, 여러분들을 사랑하셔서 오늘 또 이렇게 주님 전에 올라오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네, 오늘 설교 제목은 예수님께 돌아갑시다 정했습니다. 같이 한번 하겠습니다. 예수님께 돌아갑시다. 네, 오늘로 해서 이제 산상수훈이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가 됩니다. 네, 그동안 몇 달을 이렇게 산상수훈을 본문을 가지고 설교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많은 은혜가 되었을 줄로 압니다. 자, 오늘 산상 설교를 예수님께서 마치시자 무리들은 반응을 보였는데 어떻게 반응을 보였느냐 하면은 놀라니라, 놀랬다 이 말이에요. 놀랬다. 여기서 놀랬다 이 말은 권투 선수들이 이게 이 주먹으로 상대방을 가격을 하잖아요. 가격을 하는데 이 한 방이면 상대방을 무너뜨릴 수 있는 그 가격의 힘, 주먹을 가지고 이렇게 상대방을 확 때리듯이 이렇게 한 방 맞은 것처럼, 크게 한 방을 맞은 것처럼 충격을 받았다. 그 상태를 지금 오늘 놀래니 그 말이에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어떠한 말씀을 하셨길래 그렇게 충격을 받을 만큼 그렇게 강한 아, 이렇게 이 은혜를 받았느냐 이 말이죠. 그리고 백성들이, 무리들이, 청중들이 놀랬다. 그래서 놀랬다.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된 이유가 있죠. 그때 당시 소위 정통이라고 자처했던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교훈은 이게 이게 이 권위가 없었어요. 오늘 말씀의 마지막 절을 보면은 그런 말씀이 있잖아요. 이는 그 가르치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신적인 권위가 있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으로서의 권위가 있었다 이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말씀을 선포하시는데 서기관과 바리새인들과 같지 않더라 이 말이에요. 그들에게는 그들에게는 지식이 있었습니다. 서기관들은 율법의 신학자였어요. 학자였단 말이죠. 그런데 생명을 살리는 사람들에게 강한 충격과 도전과 감동을 주는 그런 은혜가 없었다. 신적인 은혜가 없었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의 이 산상설교를 듣고 나서는 완전히 하나님의 은혜가 감동으로 밀려왔다 이 말씀이죠. 여러분, 오늘 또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 이 하나님의 이런 감동적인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갈릴리 나사렛 시골 출신입니다. 성분도 뭐 이렇게 이 지위도 명예도 지식도 자랑할 것이 없어요. 그때 당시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과 비교하면은 예수님은 정말 초라한 그런 목수의 아들에 불과했단 말이죠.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에는 놀라운 신적인 권위가 있었습니다. 온 세계를 다스리고 총, 통치하시는 위엄이 있었다 이 말이죠. 예수님께서 바다를 향해서 말씀하시자 바다가 잔잔했습니다. 죽은 자야 일어나라 했을 때 죽은 자가 살아났단 말이에요. 창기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를 해버린 거예요. 과거를 청산을 해버립니다. 그 당시에 유력자인 니모데가, 니모데고, 니모데고 같은 사람이 거듭나는 기회를 얻게 되었다 이 말이죠. 이렇게 예수님의 말씀에는 신적인 위엄이 있었고 권세가 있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선포하신 이 복음 말씀에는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능력이 있었다 이 말이에요. 그 말씀으로 여러분들이 생명을 얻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 말씀으로 여러분들의 생명의 은혜가 회복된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지난 엿새 동안에 세상에 나가서 삽니다. 일을 하다 사람을 만나고 또 이렇게 여러 가지 수고를 하다 보면 어때요? 이게 마음이 닫혀져 있기도 하고 마음이 우울해 있기도 하고 마음의 상처를 받기도 합니다. 어려운 마음이 어려움을 때가 있단 말이죠. 정신적으로 피곤을 많이 느낍니다. 그런데 주일이면 교회에 나와서 이 말씀을 들으면은요, 그 닫혀있고 상처난 또 이 마음들, 또 이 우울했던 마음들, 힘이 없는 마음들이 말씀을 통해서 회복이 되고 위로를 얻고 힘을 얻고 나음을 받을 줄로 믿습니다.
그런 권세가 우리 예수님에게 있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백성들이 놀라니라 그랬어요. 놀라니, 놀라니. 오늘도 아무쪼록 목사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이 말씀을 하십니다. 이 말씀을 듣고 여러분 은혜가 충만한 놀라운 축복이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Ad fontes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Ad fontes. 원래 설교 제목을 이것으로 잡으려고 했어요. Ad fontes. 그런데 무식한 것이 또 뭐 자랑한다 <laughs> 소리 할까봐 그냥 아, 이 본래대로 하자, 있는 대로 하자 해가지고 예수님께 돌아가자 그렇게 정했습니다. 이 ad fontes라 이 말은 본질로 돌아가자, 하나님께로 돌아가자 이 말입니다. 이제 시편 사십이 편 일 편을 보면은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아가는 그 내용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사슴이, 목마른 사슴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 물 한 모금 그거 마시려고 이 물의 샘의 그 근원을 찾아가는 거예요. 그 마음을 가지고 이제 샘을 찾아가듯이 우리가 하나님에게 목마른 영혼이 되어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교회에 올라오는 이것을 ad fontes라 그러는 거예요. 이게 라틴어인데 종교 개혁자들이 이 말을 많이 사용을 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나가서 힘들고 어려운 마음들 다 주님 앞에 나와서 주님 앞에 돌아와서 오늘 이 성령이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은혜를 받으시고 여러분의 새 힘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에 보면은 예수님이 사마리아 성을 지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 열 명의 나환자들이 나사렛 예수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를 고쳐주시고 치료해 주세요 막 소리를 지릅니다. 예수님께서 그 나환자들에게 너희가 너희 몸을 제사장에게 보여라 그럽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나환자들이 제사장에게 가는 동안에 자기의 몸이 깨끗하게 나음을 입었음을 압니다. 그런데 아홉 사람은 아, 얼마나 기분이 좋았겠어요. 그 하늘이 내렸다는 그 나병에서 벗어났단 말이에요. 치유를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기분이 좋았겠어요. 아, 내 가족에게 가야지, 처자식에게 가야지, 내 친구에게 알려야지, 야 내가 그동안 못했던 것 해야지 하고 막 자기가, 자기들이 원했던 곳으로 갔을 거예요. 그런데 나머지 한 사람은 예수님께 돌아온 거예요. Ad fontes, 예수님께 돌아왔단 말이에요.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려서 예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를 드려요. 예수님께서 물어봅니다. 야, 열 명이 다 나음을 입었지 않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우리 예수님은 그 한 사람도 원하셨지만은 열 사람 치유받은 모든 사람들이 다 예수님께 와서 은혜를 받았으니까, 우리 예수님의 은혜를 받았는 거 아니에요. 받았지 않아요. 그러면 그 예수님께 와서 감사해야 되는 것이 인생 아니겠어요? 당연한 거 아니냐? 아니야 이 말이죠. 그런데 아홉 사람은 그걸 그냥 무시해 버렸어요. 한 사람만 온 거예요. 한 사람만. 한 사람만 와서 예수님께 감사를 드렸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사람이 뭐라, 뭐라고 그래요? 가라. 네 믿음이 너를 뭐하였느니라? 구원하였느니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그 아홉 명은 구원 받았다, 못 받았다? 못 받았다 이 말이에요. 고침은 받았지만은 구원은 관계없어요. 구원 받았다고 한 사람 그 한 사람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 살면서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이리 부대끼고 저리 부대끼고 이 일로 힘들고 저 일로 힘들고 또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수고하며 살아왔지만은 주일이면 반드시 주님 전에 올라와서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예배를 받아 주옵소서. 그럴 때 하나님이 제일 기뻐하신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시작과 끝은 예수님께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고 우리의 생명을 살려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게 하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나라에 하나님이 살게 하신 그 세상에서 살다가 주일이면 올라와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이 마음을 가지고 예배를 드릴 때 그것이 진정한 예배다 이 말이에요. 이것이 여러분을 살리는 줄로 믿습니다. 신앙의 핵심은 그래서 나를 지으시고 나를 살리시고 나에게 복 주신 우리 주님께 돌아오는 것이다. 돌아와서 뭐 하는 것이다? 감사하는 것이다. 감사하는 것. 이것을 여러분 항상 잊지 마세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또 예배의 자리에 나온 여러분들 정말 감사로 예배를 드릴 때 하늘문이 열릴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목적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은혜를 주신 목적이 있단 말이에요. 그 주신 은혜의 목적을 따라 살아야 됩니다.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다 은혜를 주셨어요. 다 직분도 주시고 건강도 주시고 물질도 주시고 지식도 주시고 명예도 주시고 믿음도 주시고 기도할 수 있는 은혜도 주시고 여러분 자녀들의 은혜도 주시고 우리는요 만 가지 은혜를 누리고 살고 있어요. 그런데 은혜를 주신 데에는 다 목적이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주신 은혜의 목적대로 여러분들이 살아야 합니다. 목적대로 살고 계세요?
자신이 없죠. 자신이 없어. 다 내 욕심대로 살고 내 생각대로 살고 나의 내 좋을 대로 많이 사셨잖아요. 그런데 그것을 고쳐야 됩니다. 고쳐야 돼요. 어떻게 살아야 돼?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 주신 대로, 은혜 주신 목적대로 살자. 이것이 우리 신앙의 목적이 돼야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 저에게 건강 주셨어요. 그러면 목사가 이제 건강하단 말이에요. 이 건강 가지고 뭐 해야 돼요? 목회를 더 잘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을 더 잘 섬겨야 돼요. 여러분을 잘 섬기는 게 뭐예요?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하고 말씀 준비 잘해서 여러분들이 은혜 받도록 하는 거란 말이죠. 그런데 목사가 하나님이 건강 주시니까 그거 가지고 낚시나 하러 다니고 공이나 치러 다니고 친구들이나 만나서 이리저리 돌아다니고, 여러분 그러면 쓰겠어요? 이 주신 은혜의 목적과 틀리게 산단 말이죠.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물질의 복을 주셨어요. 물질의 은혜를 주셨어요. 그러면 그 물질을 하나님이 주신 목적에 따라 사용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나만 위해서 사용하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우리가 받은 은혜는 반드시 주신 하나님의 이 은혜의 목적에 사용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이 확실하면 사람은 정말 여러분 그 사람은 복받은 사람이에요. 그 사람은 진짜라 이 말이에요. 진짜. 진짜 성도예요. 은혜를 주신 목적을 따라 인생을 살자. 음. 오늘 이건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젊은 부부가 결혼한 지 오 년이 지났는데도 아기가 없어요. 아기가 없어. 그러니까 본인들도 걱정이지만은 부모님도 걱정, 주변의 사람들도 다 걱정한 거예요. 이 방법 저 방법 해봐도 한의사도 찾아가 보고 뭐 산부인과 전문의한테도 찾아가 보고 좋은 약도 해보고, 그런데 아기가 안 서는 거예요. 그런데 어렵게 어렵게 아기가 이제 가지, 들어섰습니다. 병원에서 가서 예, 이게 검사를 해보니까 새 쌍둥이가 들어선 거예요. 새 쌍둥이가. 할렐루야. 그런데 이 젊은 부부가 믿음이 그냥 그렇고 그랬어요. 교회만 다니는 그런 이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그때부터 이들의 마음이 뜨거워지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아, 내가 하나님의, 하나님의 은혜로 아, 이렇게 귀한 생명을 얻었다는, 이게 막 이제 감동으로 다가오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날마다 아이를 위해서 찬송을 부르고 하나님 앞에 생명을 위해서 기도하고 건강하게 잘 자라도록 다 기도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때요? 부부가 믿음이 쑥쑥쑥쑥 막 자라는 거예요. 열 달 동안에 정말로 이 부모가, 이 젊은 부부가 믿음이 쑥 자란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아기를 낳았습니다. 아기를 낳았는데요, 세 명이 낳았어요. 세 쌍둥이가. 그런데 조금 미흡합니다. 건강했으면 좋을 텐데 오백 그램. 완전히 미숙아예요, 미숙아. 그래서 인큐베이터 집어넣었어요. 인큐베이터에도 이렇게 계속 있을 수가 없잖아요. 딱 날짜가 정해졌더만. 그래서 이제 인큐베이터에서 이제 나오는 날, 그런데 인큐베이터에 있다가 한 녀석이, 제일 약한 녀석이 하늘나라 갔어요. 두 녀석만 남았어. 그래가지고 인큐베이터에 마저 나와서도 코에 호스를 끼고 퇴원을 한 거예요. 그래도 부모들은 얼마나 감사해요. 하나님이 하, 그래 그 예, 정말 이 두 아이를 주셨다는 것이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두 부부가 믿음이 그냥 확 성장해가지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막 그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교회를 가려고, 주일날 교회를 가려고 무장을 다 했어요. 아, 정말 이 내 아이 우리 하나님 앞에 가서 뜨겁게 예배드리고 감사하고 목사님의 축복기도를 받아야지. 그리고 다 준비를 하고 있는데 시어머니 권사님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 며느리한테. 며느리한테. 야, 너희들 교회 가려고 그러느냐? 지금 코로나 시국인데 어떠한 시국인데 지금 교회를 가느냐? 정신없는 것들아. 그리고 교회 가지 말라고 막 그런단 말이에요. 그리고 시어머니 말도 틀린 건 아니잖아요. 코로나 그냥 이렇게 막 한참 험할 때인데. 그런데 이 부부는 믿음이 어땠어요? 지금 확 컸단 말이에요. 오직 은혜, 오직 감사, 막 할렐루야밖에 없는 거예요. 그럼 며느리가 그 말을 듣고 전화에다가 시어머니에게 해서는 안 될 한마디를 한 거예요. 어머니, 그 믿음 어디다 쓰렵니까? 어머마, 어머니, 그 믿음 어디에다 쓰렵니까? 아, 그리고 시어머니한테 한마디 했어요. 시어머니가 그 말 듣고 옳은 말이잖아요. 옳은 말이에요. 그런데 그냥 시험에 들어버린 거예요. 상처를 받은 거예요. 그래서 자리를 들어 누워버렸어. 그런데 이 부부는 애기, 두 애기, 아빠가 한 애기, 엄마가 한 애기 다 안고 교회 가서 예배를 드리는데 눈물만 나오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예배 끝나고 목사님 축복기도 받고 그렇게 온 거예요. 그래서 이 주일이 지났는데 아무래도 생각해 보니까 며느리가 내가 너무 했다. 어머니한테 해서는 말, 안, 아니, 아니, 해서는 말을, 해서는 안 된 말을 했다. 그러니까 이제 좀 미안한 거예요. 근데 사실 어머니는 어머니대로 그 아이, 갓난 아기를 걱정을 해서 한 것이잖아요. 그런데 이 젊은 며느리는 어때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다. 하나님 당연히 감사해야 되겠냐. 이건 뭐 코로나가 문제냐. 그리고 이렇게 교회를 나왔단 말이에요.
며느리가 시어머니에게 전화를 해가지고 어머니 죄송해요. 어머니 사과드립니다. 아, 그러니까 전화를 놓자마자 시어머니가 막 한달음에 달려왔더래요. 보따리 하나 싸가지고 달려왔어. 보니까요, 애기 옷하고 신발하고 뭐 기저귀하고 장난감하고 바리바리 싸가지고 와서, 아이고 내 새끼들, 아이고 내 새끼들 교회 갔다 왔냐? 그러고 막 좋아하더라래요. 여러분, 여기서 자, 누가 옳으냐 누가 그르냐 이게 말, 말하려고 한 게 아니에요. 자, 시어머니는 시어머니대로 옳은 말을 한 거예요. 며느리는 며느리대로 옳은 말을 했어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교회에 나가느냐 안 나가느냐가 문제가 아니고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내가 어떻게 감사하느냐 이거예요. 여러분, 그 젊은 부부에게와 똑같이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도 모양만 다르지만은 다 은혜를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를 가지고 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감사하는 것이 우리가 마땅히 해야 될 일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예배를 드리려고 하면은 어때요? 이것이 걸리고 저것이 걸리고 이 일도 해야 되고 저 일도 해야 되고 이런 방해하는 것이 많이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주일이면 예배당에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라는 것을 아시고, 여러분 오늘 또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이 영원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현대는 하나님의 권위가 땅바닥에 떨어져 버린 시대이지만은, 그러나 우리는 믿음의 사람들은 끝까지 우리 예수님 믿고 주일이면 교회에 와서 예배 드리고 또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따라서 그 은혜의 목적대로 살아가는 것이 성도의 마땅한 본분인 줄로 믿습니다. 또 권사님 이야기 하나 하겠어요. 어느 권사님 남편이 교통사고를 당했어요. 아, 역주행한 차하고 그냥 확 부딪혔단 말이에요. 차를 폐차를 했어. 그런데 몸이 하나도 다치질 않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병원에 한 이, 삼 일 입원해 있다가 퇴원을 했어요. 퇴원을 했는데 이제, 이제 이 권사님, 그 부인이 권사님이, 권사님하고 권사님 남편이, 야, 권사님은 하나님이 당신을 지켜주셔서 차는 폐차를 할 지경이 되는데 하나도 다치지 않았다고, 다 하나님이 보호해 주셨다고. 그러니까 권사님 남편이, 무슨 소리야 이 사람아, 우리 조상님이 지켜줬지, 조상님이 나를 지켜주었지. 그리고 서로 옥신각신 우기는 거예요. 우겨. 그러니까 이제 그 권사님이 그랬어요. 그러면 이번 주 주일날 교회 가서 우리 목사님한테 한번 물어봅시다.
물어봅시다. 그래, 좋다, 가자. 그래 이제 두 사람이 교회를 그래가지고 온 거예요. 예배를 드리고 목사님을 만나서 상담을 합니다. 그런 이런 저런 이야기를 쭉 했단 말이에요. 목사님이 다 듣고 그러는 거예요. 선생님, 참 그렇게 사고 가운데서도 하나도 다치지 않아서 다행입니다. 자, 제가 선생님에게 묻겠습니다. 선생님 아들이 있죠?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광주에 살고 있습니다. 그래요? 광주에 살고 있는 그 아들이 운전하러 가다가 그냥 운전을 하고 가다가 잘하고 가는데 상대방이 와서 그 아들 차를 받아버렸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시간에, 그 순간에 지금 선생님이 그 아들이 사고 난 자리에 가서 아들 사고 나지 않도록 딱 붙들어주고 어? 보호할 수 있습니까? 아이고, 제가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답니까? 그것 말이죠. 그렇습니다. 아이, 선생님이 그 사고 날 때 조상님이 어떻게 그 순간에 딱 그 자리에 가가지고 선생님을 보호해 주었겠습니까? 조상님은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제가 믿고 어, 선생님의 아내 되신 권사님이 믿는 하나님이 선생님을 그 사고의 자리에서 고쳐 주셨습니다. 보호해 주셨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 선생님이 그 말을 듣고 아무 말을 못하게 되어버렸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 예수님 믿으셔야죠. 하나님 믿으셔야죠. 그럼 예수님 영접하고 그 다음부터 교회에 나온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사는 것 같고 우리가 우리 능력으로 이 땅에서 여러분 목숨 부지하고 사는 것이 같습니까? 아닙니다. 순간순간 우리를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인생의 시작은 하나님에게서부터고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고 끝까지 하나님이 함께 하시며 하나님과 함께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신앙이란 말이에요. 이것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신앙이에요. 예수님께 돌아오는 신앙이란 말이에요. 이것이 아데폰테스입니다. 순간순간 돌아오셔야 돼요. 돌아와야 돼요. 여러분, 돌아오지 않으면 문제가 됩니다. 돌아오지 못한다 이 말은 그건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과 단절이 됐다는 말이에요. 단절, 단절. 이거 하나님과 단절이, 관계가 끊어져 버렸다. 이것은 바로 그 자리가 심판이에요. 심판. 무서운 말이잖아요. 여러분은 그런데 일주일 동안 세상에 나가 살 때마다 하나님 생각하고 또 찬송도 부르고 기도도 하고 다 하나님이 이렇게 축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그러잖아요. 그게 뭐예요? 하나님과 연결이 되어 있다 이 말이에요. 아데폰테스요. 늘 하나님께 돌아와서 하나님 품에 안겨 살고 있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그게 딱 끊어져 버린 사람이 있어. 그것은 심판 받은 사람이다. 그 자리가 심판의 자리예요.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는 그런 분이 한 분도 안 계시기를 바랍니다. 말세가 될수록요, 여러분, 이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을 피하기를 좋아한다고 그랬어요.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는 것을 피하기 좋아한다. 다시 말하면 모이는 것을 싫어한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말세는 교회에 나오는 것을 싫어합니다. 성경에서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히브리서 십 장에서 말씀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은 얼마나 감사해요. 하, 이렇게 주일이면 다 나와서 하나님 앞에 목청껏 찬양하고 목청껏 아멘하고 기도하고 은혜의 말씀 듣고 할렐루야. 하, 정말 복받은 분들입니다. 예, 복받은 분들 아멘. 복받은 분들 안 같아요. 아멘이 어제 좀 시원치 않습니다. <laughs> 여러분들은 복 중에 복을 받으신 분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후 구역 예배에도 여러분들 많이 모이셔야 돼요. 모이시, 마귀는 모이지 마, 모일 필요 없어 그런단 말이에요. 그러나 우리 믿음의 사람은 늘 주님 앞에 나오고 모이기를 힘써, 그것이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이렇게 축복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주님께 돌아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드 폰테스의 축복이 늘 우리 살아생전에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렇게 주님 앞에 올라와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것이, 이것이 최고의 은혜인 줄로 믿사옵나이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 은혜 주신 목적대로 세상에 나가 살게 하여 주옵시고, 때가 되면 또 주님전에 올라와 뜨겁게 예배를 드리는 우리 여천중앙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